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완전히 바꾼 재벌 총수 톱 오. 전쟁의 잿더미 위에서 맨손으로 대한민국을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으로 일으킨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부자가 아닌 나라의 운명을 바꾼 경제 영웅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이끈 재벌 총수, 그들의 전설적인 업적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오 위 에스케이그룹 제이 대 회장으로 최종현입니다. 이동통신 불모지였던 한국에 에스케이텔레콤을 통해 초고속 정보화 사회의 문을 열었습니다. 또한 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인 유공을 인수하여 국가 석유 공급의 안정화에 기여했으며 한국의 산업체질을 에너지와 아이티 중심으로 바꾼 선구자입니다. 사 위는 포스코 창업주인 박태준입니다. 산업의 쌀이라 불리는 철강을 자력으로 생산하게 만든 영웅입니다. 단기간에 세계 최고 수준의 제철소인 포스코를 건설하여 한국의 조선자동차 건설산업 성장의 핵심 인프라를 제공했습니다. 그의 우향우 정신은 기업 윤리의 상징이었습니다. 삼 위는 엘지그룹 창업주인 구인회입니다. 한국의 화학 및 전자산업을 개척한 기업가입니다. 라키화학과 금성사를 설립하여 국산 라디오, 냉장고 등을 만들어 국민들의 생활 수준을 혁신적으로 높였습니다. 기술 개발을 통한 자립을 강조하며 한국의 제조업 기반을 다졌습니다. 이 위는 현대그룹 창업주인 정주영입니다. 하면 된다는 불굴의 정신으로 현대건설을 이끌며 중동에서 막대한 외화를 벌어들였습니다. 또한 현대자동차와 현대중공업을 설립하여 한국을 세계적인 자동차 및 조선 강국으로 만들며 한국 경제의 외연을 폭발적으로 확장시켰습니다. 일 위는 삼성그룹 창업주인 이병철입니다. 한국 경제의 첨단화를 이끈 총수입니다. 초기 무역과 제조업으로 기반을 다진 후 천구백팔십 년대 이건 안 하면 삼성이 망한다는 결단으로 반도체 산업에 막대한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그의 혜안은 오늘날 삼성전자가 한국의 경제를 책임지는 세계 초일류 기업이 되는 결정적인 토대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도전과 희생이 없었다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없었을 것입니다. 이들 경제 영웅 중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위대한 업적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